네, 안 위원장님.
예,
요즘 그 한참 논쟁이 새벽 배송과 관련해서 좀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뉴스를 통해서 봤습니다.
이게 이제 민주당이 주도하는 사회적 대화 기구에서 민노총이 요구한 건데요. 자정에서 5시까지, 새벽 5시까지 새벽 배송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인권위에 지난 23년에 한번 권고했던 걸 보니까 비슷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택배 서비스 종사자 보호를 위한다면서 이제 야간 노동 규율해야 된다라고 권고를 했던데 지금도 인권위는 같은 입장입니까?
예, 아직까지 저희의 진정이나 어떤 게 들어오지 않아서 깊이 생각을 안 했습니다만은 최종적인 결론은 근로자를 위한, 근로자에 의한 이런 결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여쭤볼게요. 오늘 보고에서도 인간 존엄의 가치 실현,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권리를 보장하고 이를 위한 인권위원회 역할이 있으니까 당시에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에는 사업장별의 근로조건, 작업 환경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설정하기 어렵다고 불수용 입장을 밝혔습니다. 근데 어쨌든 인권위가 이 같은 사안에 대한 판단을 위해서는 해당 업종 종사자의 의견을 들어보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근로자들이 주체적으로 결정하고 그런 속에서 최대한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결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쿠팡 정규직 직원이 아닌 분들이 새벽 배송 종사자가 늘어나서요. 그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본인들이 새벽 배송을 선택했다는 거죠. 또 이걸 금지라면 폐업을 하고 누가 먹여 살려주느냐, 주간 자리가 다 꽉 차 있고 우리들의 4대 보험도 없이 세금 다 내고 있는 우리들의 권리를 존중해달라는 의견을 보도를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특히 쿠팡 파트너스 연합회라고 새벽 배송 기사가 10,000명이 소속된 곳이 있는데요. 여기서 긴급 설문을 조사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거기서는 새벽 심야 배송 제한에 93%가 반대하고 앞으로도 계속하겠다는 응답이 95%입니다. 근로자의 권익, 근로자의 의사를 존중한다면 이분들의 왜 새벽 배송을 선택하는지, 교통이 덜 막히고 개인 시간을 쓸 수 있는 본인들이 강요되지 않은 권리를 앞으로도 보장받고 싶다라는 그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런 결정은 근로자를 위한 것이 돼야 되고 또 근로자에 의한 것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 더 여쭤볼게요.
다만 근로자들의 건강권 문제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아울러 고려됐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질의한 다음에 답을 해주십시오. 네, 이게 일하고 싶은 자유나 선택권과 충돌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존과 삶에 직결되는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이들 도시락을 준비해야 되는 부모님이나 연로한 어르신이나 또는 내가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 작지만 소중한 일상이 있는데 그 일상 자체가 침해받을 수 있는 거죠. 소비자 효용뿐만 아니라 중소식품 납품업체 38만 그리고 2만여 농가가 10만 개 일자리까지 직결되어 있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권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당신의 건강이 어려울 거니까 금지해야 된다라는 강요의 문제가 아니라 보호해주고 관리해줘야 되는 문제라는 거죠. 예를 들면 반드시 건강검진을 하도록 의무화한다든지 아니면 변경권을 보장해준다든지 라는 권리 측면에서 접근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위원장님, 일하고 싶은 자유가 있고 그리고 내가 생존의 문제가 있고 일상과 같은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상이 희생되지 않아야 되는 거죠. 헌법적으로 보장된 행복 추구권에 그리고 선택권의 권리를 위한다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위원장님이 조금 전에 선택권과 그리고 국민들의 삶과 직결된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들여다보겠다고 하셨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인권위원회가 어떻게 이 사안을 검토할지에 대한 입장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참작해서 저희가 신중한 결정을 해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근로자를 위한 그리고 근로자의 이익이 최대한 보장되는 방향으로 결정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23년 10월에 야간노동 규율 권고 이 사안을 유지하실 겁니까? 아니면 다시 한번 검토하실 겁니까?
그거는 사정 변경 여하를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